네, 균 식당!
윤 Let's go!
<laughs> 시작하기 전에
자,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폐업을 했던 이유를 잠깐이나마 이렇게 <laughs> 근데 왜 그랬죠?
그걸요?
그 마지막에 김치볶음밥이었을 거예요.
그때 네, 싸웠어요. 그때 싸워서 <laughs>
아, 솔직히 말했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이 민균이가 자기가 김치볶음밥을 한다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레시피를 다 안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자기가 준비하고 난 알았다 하고 딱 갔죠. 그랬더니 만드는 걸 모르더라고요. 자기가 막 잘한다고 해놓고서. 그래서 약간의 다툼이 있었죠. 그런 약간의 다툼도 아니라 약간 좀 갈등도 아니라 뭐라 해야 되죠?
잠깐의 이제 놀이라고 할 수 있죠.
뭔 소리야. 아무튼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뒤 다시 <laughs> 균윤식당을 오픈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만들 게 떡국과 동그랑땡입니다.
<laughs> 말을 왜 이렇게 더듬으세요?
원래 못해요. 원래 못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떡국 만들 사람과 이제 지단 아시죠? 지단.
지단 알죠?
뭐예요?
지단.
박치기. 네, 지단.
아, 왠지 좀
지단과 동그랑땡 그 나눠서 <laughs> 할 겁니다.
네.
공정하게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면 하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그렇죠.
오케이, let's go. 가위가위보.
나이스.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솔직하게 뭐 지단.
솔직하게. 아, 지단이요?
네.
그러면 제가 떡국을 하겠습니다. 저 레시피는 저기 앞에 보이죠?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 그거를.
참고하시면서 어차피 볼 거잖아요. 그냥 솔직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건 그렇지만.
자, <clears throat> 사실 손은 다 씻고 왔죠? 씻고 왔죠?
네, 씻고 왔죠.
확실해요?
저 샤워하고 왔어요?
샤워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지단이 가운데 낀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되나? 빼면 되나, 이렇게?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일단 확실히 가운데를 살짝 해서 떨어지지 않게.
아, 이렇게?
그렇죠. 지금 흘리죠? 딱 보셨죠? 아, 나누는데 살짝 들어갔네요. 그냥 포인트, 달이죠. 달처럼 달을 표현해봤습니다.
저 이제 해볼게요.
알겠어요. 깨시 좋아요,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혹시 이게 지금 뭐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아! 역시 또 균윤식당은 또 한 번 더 틀어줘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자, 지금까지 티저 자 영상 됐고, 자, 2부 때 만나요!
그죠, 그죠. 만나요! 자, 2부로 돌아온 바로바로 균!
균식당. 그죠?
어디까지 했는지 설명을 또 해드려야 돼요.
맞아요. 저희가 1부 때 뭐 한 게 있네요.
없진 않아요.
여기 있네요. 지단을 만들기 위해서.
그죠?
여러분 지단 뭔지 아시죠? 이제 뭐야 이거 왜 이래?
조심해, 조심하세요.
콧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콧물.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데코레이션 일종의 하나인데 노린자와 흰자를 나눈 상황입니다. 1부 때 이거였습니다. 저는 1부 때 고기 포장을 뜯었습니다.
아니, 뭐 하셨어요?
네? 이게 얼마나 어려운. 딱 숟가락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늘이죠. 오, 요즘 뭐 마늘은 뭐 이렇게 치약처럼 나오네.
자, 갑니다.
이렇게 해서 갑니다.
오케이!
뭐가 오케이죠?
잘했어요.
뭐가 올라왔나요?
예.
MK!
보세요, 형.
뚝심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좋아요. 댓글 보셨죠 지금?
에?
현이 프로네. 벌써 나왔습니다.
전요.
시작한 지 지금 몇 분이야?
전요.
30분도 안 됐는데 벌써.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퓨즈들 덕분이죠. 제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건.
저는요.
아직 보여주세요. 아직 너무 조급하게. 자, 지금 자, 지금 또 실수합니다.
아.
또 지금 불을 계속 켜놔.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리 다시 제대로.
죄송합니다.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안 돌아가! 됐다.
아, 참 쓰고시.
이건 제가 뭐 마음대로 설면 돼요? 뭐 하트 모양으로 해도 돼요?
당연하지.
그냥?
당연해. 야, 민균아, 너의 그냥 꿈을 지단으로 펼쳐봐. MKC 스트레이트로 그냥 끝낼 겁니까?
아니죠. 보여드릴게요. 저 그렇게 센스 없는 사람 아니거든요.
아, 네. MKC 비밀번호가 뭐죠? 아, 알아. 951106.
아니요?
뭐야?
95.
아, 1116.
와, 내 생일.
아, 착각했어.
와, 진짜. 그리고 이거 비밀번호인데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 네?
괜찮아요.
아, 진짜.
설마 또 이걸로 비밀번호 다 통일한 건 아니죠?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오늘 가서 비밀번호 바꾸세요.
네. 오늘도 너 새로 만난 사람도 Hate everything, hate everything right now.
어! 코로 주신 거야, 코에?
아니, 입으로 먹으라고.
아,
지단 완성! 와, 내가 했던 요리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대단하네.
그럼 바로 이어서 동그랑땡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동그랑땡도 막 계란에 묻혀서 먹잖아. 그거 한번 해볼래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계란을 좀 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응용도 할 수 있습니다. 야, 민규야, 많이 발전했다?
그치?
응용도 할 줄 아네? 배웠어.
당연하지.
거품을 걷어낸 이유는 뭐죠?
넘치니까요.
넘치니까. 그치?
바보야?
와, 갑자기 나 이 노래가 떠올랐어. 바보에게 바보가. 알았다! 라면 스프가 부족합니다. 간장, 뭐야 이거 참기름이잖아.
와, 잘하는 것 같아.
간장.
뿌듯합니다. 아, 뿌듯한데 이거.
야 왔다. 딱 이거다. 어? Ice and Fire래.
차갑네.
겉은 조금 차갑네. 알겠습니다. 파는 어슷 써야 됩니다. 아시죠? 제어스 아니고요. 어슷입니다. 어슷. 썰어보겠습니다. 느낌 맞나? 맞죠? 아, 잘해. 이션 잘해. 이션 잘해줬어. 맛있어?
손가락.
오! 야, 누나. 이거 됐다. 됐어. 아, 썰었습니다. 하트인가요? 하트. 이야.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돼지 발 같아.
아이.
이거 잘라야 돼. 야, 다음 모양 기대됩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MKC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야?
물고기.
별 아니었어?
물고기. 짜잔!
짜잔. 이야. 아, 그럼 저는 이 떡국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기 전에 떡국에 파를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네요. 생파를 먹을 수 없으니까. 생파 먹어요.
그러면
생일 파티. 그쵸?
그런 거죠.
자, <laughs> 파를 넣고 <laughs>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 그래. 인심 썼다. 떡 반 고기 반 국입니다. 아, 굉장히 배고프네요. 저희가 확실히 이겼어?
확실히 없어. 그지?
야, 뿌듯하다 진짜.
그지? 우리 많이 싸우기도 했지만 <laughs> 이제
많이 싸웠다뇨.
뒤로 저어주세요.
이야, 하트랑 땡. 자, 이션이 만든 떡반 고기반국 먹음직스럽죠?
다들 내일 이제 설 전날이어서 고향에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고향이요?
에? 고향이요.
고향이요?
안전 조심하시고요. 길 가다가 고양이도 보시면은 많이 챙겨주시고.
그래, 내가 이거 하라고 건져준 거잖아, 넌지시.
고마워.
자, 저는 이제 김 대포까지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과, 아 뜨거워. 김과 지단, 흰색과 노란색의 조화, 모든 그런 이제 세상을 담은 요리라고 할 수 있죠.
자, 아무튼 이제 만들었으니까 떡국 동그랗게 네, 가려봅시다.
자, 떡국 먹어볼까요? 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걱정 마세요.
자, 카메라를 등져버렸네요. 이런 실수를 하다니.